오늘은 제사십사 문과 사십오 문이고요. 어, 사도신경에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어, 부활하사 이 대목에 해당됩니다. 어, 그러면 예전과 같이 제가 묻고 어, 구역장님들께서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십사 문, 왜 사도신경에는 그리스도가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말이 덧붙여져 있습니까? 예, 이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 이 부분은 어, 우리말 번역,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주일 낮 예배 때 하고 있는 그 사도신경에는 없어요. 없는데 음, 오늘날 영어 번역에는 있고요. 그리고 제가 거기 정리를 해놓은 것처럼 사도신경이 기독교 초기에 생기고 나서 한 육백 년 동안은 이 대목을 찾아보기 힘들었지만 그 주후 육백 년 이후에는 거의 모든 사도신경의 버전에 이 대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목을 그냥 A 하고 무시해버릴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번역에는, 어, 교인들에게 다소 혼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바람, 빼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서 아마 뺀 것 같습니다. 어, 간단히 말해서 여기서 질문이 이제 예수님께서 왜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이러한 구문이 사도신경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런데 답을 어떻게 했냐면, 음, 우리로 확신시켜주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무엇을 확신시켜주기 위해서 이 구문을 넣었습니까? 즉, 나를 대신해서 지옥의 형벌을 받으셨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묻히셨지만 예수님이 실제로 지옥으로 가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도신경의 이 표현을 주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지옥의 형벌을 친히 받으셨다, 이 사실을 지옥에 내려가셨다 이렇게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사도신경의 이 처음 작성자들이 이 대목을 넣었던 이유는 다시 한번, 아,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내가 받아야 될 지옥 형벌을 대신 받으셨다는 것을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확신시키기 위해서 이 대목을 넣은 것이죠. 어, 부수적인, 어, 교훈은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두 가지죠.
어, 그리스도께서 생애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겪으신 그 고통은 최악의 고통, 즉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지옥의 고통을 겪으신 거죠. 지옥의 형벌을 받으신 겁니다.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실제 그리스도가 지옥으로 보내진 건 아니지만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그 지옥의 형벌을 친히 경험하신 것이고, 그리고 또 그리스도께서는 어, 그 최악의 상황으로부터 어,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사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극심한 시련을 겪어도 혹은 지옥과 같은 상황에 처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다 아신다. 이미 우리보다 더한 고통을 우리를 위해 이미 겪으셨다라는 사실과 또 거기로부터 건지심을 받아 우리를 구했으니 이 생에서의 어떠한 시련으로부터도 우리를 능히 건지실 수 있는 분이라는 어, 그러한 확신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십오 문을 읽을 텐데요. 이렇게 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극심한 고통을 받으셨다는 것을 어, 죽으심의 어, 극단의 표현을 한 후에 이제 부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사십오 문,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예, 어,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어, 성도의 그리스도와의 연합, 어, 이 개념을 어, 먼저 좀 아셔야 됩니다. 근데 그 성도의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제가 주보에 어, 좀 실어놨으니 어, 따로 좀 꼭 읽어보시고요. 오늘 그리스도의 부활이 성도에게 주는 유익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은 세 가지로 정리를 했네요. 첫 번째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리스도가 부활했기 때문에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의로움에 참여시킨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이렇게 표현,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정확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에 참여했다는 것을 부활이 확증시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참여시킨다 이 말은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으로 그리스도의 의로움에 참여했다는 사실을 부활이 확증시킨다 이 말입니다. 부활이 어떻게 확증을 시킨다는 것이에요? 실제적인 입증, 즉 역사적인 입증. 그러니까 아, 그리스도가 우리를 죄사했어요. 우리를 그의 의로움에 참여시켰어요 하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저 종교적 관념, 어, 정서적 안정, 어, 정신적 평화, 이 땅에서 필요한 그런 정신적 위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고 실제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의 실존이 영뿐만 아니라 육체까지 모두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 의로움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신 거예요. 종교적인 설파만 하신 게 아니죠. 어떻게 입증하셨습니까? 실제로 죽으셨다가 실제로 육신과 영이 모두 살아나신 겁니다. 그래서 부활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에 참여하신다는 것을 이 생에서의 종교적 관념에 머물게 하는 데서 나아가 실존, 우리의 실제가 그리스도의 의로움에 참여했다는 것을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입증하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어, 성경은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첫 열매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참여하게 될 그 실존적 부활, 실존적 새 생명의 첫 열매다 그랬습니다. 제가 전에도 강조했지만 이 시간 부활을 얘기를 통해서 다시 강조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은 육신의 부활을 얘기합니다. 영의 부활뿐만 아니라 육체의 부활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무슨 얘기했습니까? 우리의 썩어질 육체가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변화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즉 정신세계만, 영만 어디 천국 깨끗한 좋은 곳에 둥둥 떠다니는 그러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존이 완전히 바뀌는, 그리고 그것을 입증한 것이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가 주는 유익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 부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은, 우리가 받게 되는 부활 생명은 우리가 먼 훗날 어딘가에 이루게 될, 소망하게 될 그 어떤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주셨다고 여기서 표현했습니까? 능력으로. 어떤 능력이에요? 부활의 능력으로. 자신이 그 실존 부활의 체, 그리고 부활의 생명을 보이신 것 똑같은 그 능력으로 이미 우리에게 부활 생명을 주신 겁니다. 제가 타임라인, 시간 개념을 전에 한번 몇 번 소개드렸죠. 우리는 시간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 시간의 제한을 받습니다. 그래서 타임라인 속에서 그 언젠가 도달해야 될 그것이지만 실제로, 실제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을 이미 여기서 받아 누리기 시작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를 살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너희를 살렸다, 그리고 장차 너희를 하늘에 함께 앉히겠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에베소서는 이미 너희를 하늘에 함께 앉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유익이 어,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부활 완성의 어, 보증이 되십니다. 어, 보증이라는 말은 다운 페이라는 뜻이죠. 미리 내놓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아, 그리스도가 실제로 정, 종교적인 말이나 종교적인 설파, 종교적인 관념을 통해서만 그냥 부활, 정신적 부활, 의식적 부활이 아니라 실존이 저렇게 부활했구나 하는 것을 역사 속에 보여줌으로써, 아, 우리도 저렇게 부활하겠구나, 우리 영과 육이 영원히 영원, 완전한 부활체로 살아가겠구나 하는 어, 보증이 되시는 것입니다.
어, 토론 문제 어, 구역원들과 한번 심도 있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